출발 시간입니다. 준비는 되셨나요?
인지했습니다. 각자 위치로!
알겠습니다. 음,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이 일격을 받아라! 할 수 있는 만큼 할게요. 자! 조준하고
오케이.
꿰뚫어 버려주마!
싸우지 마. 명령 이 할버드의 날카로움은 장식이 아니에요. 조준하고 명 쓰러뜨립니다.
도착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여기에요.
알았어.
무슨 라테라노의 영광을 짊어지고.
상처가 더 빠르게 나을 수 있게 감정이
Lock on.
여기
검이여, 이 달밤을 갈라라!
싸우는 거 이제 끝났지?